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3절부터 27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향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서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으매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제가 리더십이라는 것을 전혀 모를 이 고등학교 2학년 때 고등학교 이 기독 동아리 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아리의 가장 큰 연례 행사 중에 하나였던 이 문학의 밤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준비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각 반마다 사정이 다르고 학생들마다 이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함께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나 함께 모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잘 되지 않다 보니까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그 일들을 다 챙기게 되었죠. 그렇게 문학의 밤이 한 달 정도 남았을 때에 이제 고3인 이 선배님들께서 이 점검차 오게 되었는데 준비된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저 저 혼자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막 동분서주하며 바쁘게 다니는 것을 이 선배인 회장 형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따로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기를, 리더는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말고 이리저리 모든 것을 다 도맡아 하기보다 그냥 그 중심의 가운데 딱 서서 중심만 잘 지키고 서 있으라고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주변의 동기들이나 후배들에게 믿고 일들을 맡기고 너는 묵묵히 중심에 서서 일을 조율하고 그렇게 서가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당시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냥 네라고 대답하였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와서 제가 어떠한 지도자의 자리나 또 어떠한 대표하는 자리에 서 있다 보니까 그 말이 너무나 공감이 되고 또한 지금에서도 제일 명심하는 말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오늘 모세에게 장인 이드로가 조언한 말이 이러한 마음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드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들의 여러 가지 일들을 조언하고 또 재판하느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는 이 모세에게 다가가서 모세, 너 혼자서는 이 모든 것을 다 감당하는 것이 바른 리더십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 미디안 제사장을 하였던 이 경험과 또한 연륜에서 묻어나는 이 지혜를 통하여서 이 문제를 마주하는 이 모세에게 바른 해결책을 전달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제도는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긴 광야의 여정 가운데 매우 중요한 이 체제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세와 이드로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세워가고 또한 사람들을 만들어가는지를 함께 보면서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제시해주는 바른 리더십과 공동체의 원리를 다시 한 번 더 짚어보길 기도합니다. 첫 번째로 리더는 하나님 앞에서 굳건히 서야 합니다. 이드로가 모세의 이 상황을 지켜본 뒤에 가장 먼저 지적한 부분은 무엇이었습니까? 모세 혼자 백성들의 모든 대소사를 다루어야 하는 것이 너무 무게가 무겁다라는 것입니다. 60만 명이나 넘는 백성들에게 얼마나 많은 문제들과 또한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세 한 사람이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일이 클 뿐더러 이 많은 일들과 여러 일들에 치여서 체력과 시간과 또한 이런 스트레스까지 소모하다 보면 지도자인 모세가 정말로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세워지기가 힘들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혹여나 그러다가 모세가 지쳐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백성들의 일과 또한 여러 일들을 처리할 수 또 재판할 수 없게 되면서 당연히 백성들 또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드로는 19절처럼 모세에게 권면하게 되는데요. 19절을 히브리어 원문으로 조금 직역해서 보자면, 너는 백성을 위해 하나님 앞에 있으라. 너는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리더는 자신에게 소속된 구성원들을 잘 돌아보고 통솔하는 자이겠지요. 그렇다면 구성원을 그 은혜 가운데 잘 돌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그 무엇보다도 이 구성원을 위해서라도 리더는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 작은 일과 큰 일들, 또한 사소한 걱정들에 다 이리저리 쫓아다니면서 체력도 시간도 에너지도 마음의 신경씀까지도 다 쏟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의 진정한 리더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분과 더 깊고 친밀한 관계 가운데 굳건히 서 있는 자가 바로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다락원들과 또한 공동체의 모든 문제를 더욱 하나님 앞에 친밀하게 가지고 나아가 간구할 수 있는 것이겠죠. 둘째로 리더는 맡겨진 직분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드로의 조언대로 모세는 이 과감하게 이 조직을 개편하게 되는데요. 백성 가운데 유능한 지도자를 뽑아서 각각의 직분을 부여하게 됩니다. 그 자격을 조금 요약하자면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 번째는 백성에게 존경을 받고, 세 번째는 성실하게 일을 하고, 마지막 네 번째는 바른 지도력을 발휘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세운 자들의 체계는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군대의 체계로 조금 비유를 하자면은 한 내무실에, 한 내무반에 이 10명 정도의 병사가 있는데 이 10명을 한 분대라 합니다. 그를 대표하는 자가 분대장이고요. 그래서 이 분대의 4개의 분대를 합친 것이 소대가 되고, 이 소대 단위가 한 4소대에서 6소대를 합쳐서 중대라 일컫습니다. 그래서 분대, 소대, 중대, 대대, 연대로 이어지는 것처럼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 이러한 단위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천부장을 비롯한 각 부장들의 가장 1차적인 임무는 민수기 이 10장과 31장에서 볼 수 있는데 천부장이 지휘관으로 삼아서 군사적 임무도 수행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사법적 역할뿐만 아니라 이 군사적인 역할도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직분을 맡은 이 각 부장들은 그저 자리만 지키고 감투만 쓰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는 어떠한 법적인 재판관의 임무도 감당했고 또 행정적인 대표자 임무도 당연히 감당했을 뿐더러 전쟁이 나게 되면은 군대의 지휘관의 역할까지 맡아서 자신의 각각의 필요에 따라 그 역할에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가정에서는 부모로, 또한 가장으로, 또 일터에서는 교사로, 그리고 영업사원으로, 또 부장으로, 대리로, 과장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는 순장, 지역장, 교사 말고도 집사, 권사, 장로 등등 다양한 직분으로 우리를 맡기셨습니다. 이는 그저 감투만 쓰고 관리자가 되어라는 것이 아니라 내게 맡기신 그 공동체에서 그 필요의 역할에 따라, 그리고 그 쓰임에 따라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성실히 그 직분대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그 사명, 그 부르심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그 자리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곳이 필요로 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그 필요한 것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가지고 세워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리더는 함께 동역하는 자입니다. 새롭게 개편된 조직 운영의 핵심은 바로 함께 사역하는 것입니다. 22절을 보게 되면은 백성들의 문제 중 큰 일은 모세가 맡고 작은 일들은 각 부장들이 스스로 재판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한다라는 것입니다. 곧 그 문제를 맡은 자가 그저 혼자서 독단적으로 문제를 다 해결하고 그것을 책임지우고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에 있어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함께하는 사역을 조금 더 넓은 관점에서 이 다른 말씀을 통해서 조금 살펴보자면, 오늘 본문 18장 18절에서도 모세가 혼자 할 수 없다라는 고백이 나타나는데요. 이후에 민수기 11장 14절에서도 책임이 중하여 나 혼자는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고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은 인칭을 제외한 그 문장의 구조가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또 흥미롭게도 이 두 구절은 가장 중심의 이 시내산 사건, 출애굽기 19장에서부터 민수기 10장에 이르는 이 시내산 사건을 가장 중심에 두고 앞과 뒤에 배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율법과 규례를 지키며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모세 혼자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고 혼자서도 백성의 통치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탁월한 한 사람의 뛰어난 재능이나 지도력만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붙잡아주고 채워주고 협력하는, 함께 세워가는 사역, 동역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모세의 곁에도 오늘 말씀에서 등장한 이드로가 등장하고요. 이 이후에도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차세대 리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엘리야 옆에는 엘리사가 있는 것처럼 다윗의 옆에도 군대 장관 요압과 브나야, 또한 여호사밧이 있던 인물을 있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12 제자를 부르셨고 그들을 통하여 복음 사역을 행하셨고, 또 이후에도 70명의 복음을 전한 자를 세우셔서 파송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다락과 우리 마을, 또한 우리 각 부서 안에서도 함께 사역하고 함께 동역하는 일들이 끊임없이 넘치길 기도합니다. 아론과 훌처럼 내 지체의 기도의 손이 떨어지고 있을 때, 그렇게 약해지고 있을 때 내가 가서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혹여나 이제는 내가 영적으로 지치고 힘들어질 때에 이제는 또 다른 지체가 나에게 아름다운 연보가 되어서 서로를 채워주고 서로를 붙잡아주는 것처럼 이제는 우리 모두가 함께 손잡고 동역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목사, 집사, 또 권사, 장로, 또한 교회에서 많은 직분과 위치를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세상 속에서도 각자의 맡은 자리, 꼭 일터에서 각자의 직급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도 먼저 우리에게 우선되어 주어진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며 바로 우리를 복음 전하는 자로, 그 복음의 일꾼으로, 그 리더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나에게 맡겨주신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서, 그리고 공동체 내에서 이제는 나에게 그 불러주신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사명에 걸맞게 그 복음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시는 참된 리더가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에 이 복음의 참된 리더로 첫 번째, 하나님 앞에 굳건하게 서 있으며, 두 번째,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세 번째, 우리 모두 함께 협력하여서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그 복음을 맡은 사명자로 내게 맡겨주신 그 삶의 자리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게 맡겨주신 그 리더자의 자리와 또한 맡겨주신 그 사명에 이제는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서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내게 맡겨주신 그 모든 일들에 날마다 최선을 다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저 나 혼자 나아가는 이기적인 사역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우리 모든 온 교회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바로 우리들 가운데에, 우리 교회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추석 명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많은 친척들과 친지들을 만날 터인데 그 가운데서도 복음의 사명을 가진 참된 리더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